네, 오늘은 내 몸의 슈퍼닥터를 만나자라는 책을 쓰신 대한기능의학회 회장 반에이치클리닉 이재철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네.
아, 오늘은요, 이렇게 책을 가져왔어요.
네. 아유, <laughs> 많이 본 책인데요.
아, 네. 이 내 몸의 슈퍼닥터를 만나자 이 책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되게 재밌게 읽어봤는데요.
네네네네. 네.
어, 이 책 보니까 되게 알차더라고요.
음.
어떤 책인지 한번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네네네. 네. 어, 내 몸의 슈퍼닥터라는 책은, 어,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신이 부여한 우리 항상성이라고, 어, 면역과 관련된 건데, 어, 치유 능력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 치유 능력이 살아가면서 어떤 여러 가지 불균형의 독소라든가 스트레스 원인들에 의해서 내 몸이 이제 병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병 들어간 내 몸을 다시 회복을 시키는, 즉 슈퍼닥, 내 몸에 있는 슈퍼닥터를 원상 회복시키자라는 의미에서, 어, 지은 책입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 책은 어떻게 쓰시게 되셨어요?
이 책은, 음, 현대의학은 원인을 잘 많이 모릅니다.
네. 음, 병의 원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증상, 병의 원인, 증상 치료를 하는 게 현대의학이라 하면, 이 치-, 슈퍼닥터를 만나는 이 책은 미래의학 개론서로서 원인을 찾아서, 어, 치료하는, 어, 의미이기 때문에, 어, 난, 난치성 뭐 이런 불치병에 걸리신 분들이 의학이 발전됨에도 불구하고 많습니다.
어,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그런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원장님, 이 책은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시나요?
책 자체가 미래의학인 기능의학에 관련된 개론서이기 때문에 현대의학으로, 어, 치료가 되지 않고 고통받는 분들, 즉 암이라든가, 아, 면역이 저하된 대상포진 환자라든가 만성 난치성 피부질환자, 뭐 자가면역 질환, 뭐 이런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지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또 책을 볼 때면 소제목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그런데 첫 번째 소제목이 숲을 볼래?
음.
나무를 볼래?
음.
이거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인상 깊었는데 이게 혹시 어떤 의미인가요?
네네. 음. 어, 지금 저희가, 아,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그 현대의학이라는 것이, 어, 증상 치료를 주 목적으로 하는, 즉, 그 다음에 서양의학이라는 것은 이 세포 레벨에서 굉장히 깊숙한 학문인 것이거든요. 이걸 보면은 나무라는 개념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고, 숲이라는 것은 인간은 하나인데 어떤 질병이 생길 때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문제가 한꺼번에 발생이 돼서 병이 되는 것이지 단순하게 병이 될 수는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인간 전체를 보는 것이 숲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나라는 공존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한의학 개념인 경우는 이제 숲을 보는 거고, 우리 이제 서양의학 개념은 나무를 보는 개념인데, 제가 말씀하고자 하는 이 숲과 나무 개념은 어, 기능학, 미래 기능학으로서 좀 더 근거 중심으로서 어, 보는 검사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어, 측정을 해서 보는 게 이제 두 가지를 다 보는 게 기능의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부분적인 것도 보고 전체적인 것도 보고, 아, 이런 거네요.
네네네네. 네네네. 그런 의미에서 이제 서두에 숲을 볼래, 나무를 볼래, 환자를 치료함에 있어서 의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치료에 임할 것인가 하는 의미로 어, 타이틀을 정해놓은 것입니다.
음, 네. 아, 어, 저는 이 책에서 음, 좀 인상 깊었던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한 환자분이 알 수 없는 통증이 계속 몸에 있던 거예요.
음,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별다른 이상 없다, 몸 괜찮다라고 했는데 그래도 계속 아프니까 이게 뭐 잠도 못 자고 또 막 두통도 생기고 또 게다가 면역력까지 떨어져서 감기도 자주 걸리고 이렇게 힘들어 하다가 이제 기능의학적인 검사를 받아보니 알고 보니 장에 문제가 있었다.
음, 네. 음. 네네네.
저는 그 연관성이 좀 신기하더라고요.
음, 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아, 우리가 이제 병이 생길 때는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그 원인을 찾기가 쉽지 않잖아요.
네.
하지만 어, 통증이라는 것 자체도 어, 염증의 하나의 반응으로 나타난 것이고, 면역이 떨어져 있고 스트레스를 받고 또 바이오리듬이 깨지다 보면 여러 가지 인체에 있는 기본 그런 요소들이 깨지게 돼 있습니다. 이제 그런 상태가 돼 있는 것을 그 사람의 내적 원인을 찾아서 봤더니 다양한 원인도 있지만 그 중에서 장누수증, 즉 새는장 증후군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이 안 좋으면 소화 흡수, 우리가 음식을 먹는 이유는 소화 흡수를 시켜서 필요한 영양분을 내 몸에 섭취를 하는 건데, 그런 영양의 불균형이 쌓이면서 치유 능력이 떨어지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기저에 있었던 조그마한 어떤 그 염증성 질환이 됐던 통증이 됐던 이것이 악화가 되면서 점점점 병이 깊어가고, 하지만 현대의학적인 그런 검사를 통해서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죠. 하지만 그 원인, 기저의 원인은 장누수증이 있어서 면역이 장과 밀접한 관계가 돼 있거든요. 어, 장에서 면역세포 칠십 퍼센트 이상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면역이 떨어져서 계속 체내에선 전쟁이 일어나다 보니 내 몸은 전체적으로 피곤에 쪄들 수밖에 없고, 그러면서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지속적으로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런 장 문제를 해결하면 내 몸 스스로가 면역도 올라가고 컨디션이 좋아지기 때문에, 즉 영양 상태가 최적화되기 때문에 통증도 줄어들면서 그런 증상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좀 많이 강조되는 게 증상보다는 원인치료가 중요하다는 것 같은데 이게 어떤 의미예요?
네네네. 지금 나이 드신 분들 보면 그런 증상들이 많아서 만성질환, 통증 이런 걸로 인해서 약을 먹고 있습니다. 그 약들이 원인을 찾아서 하는 치료제라면 좋은 건데, 대개 경우는 증상 치료제입니다. 예를 들어 당뇨 약을 평생, 고혈압 약을 평생 먹는 것도 어떻게 보면 원인을 알기보다는 증상을 개선시키고 혈당을 떨어뜨리고 혈압을 떨어뜨리는 증상 개선시켜주는 약물입니다. 평생 먹어야 된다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반문해 볼 때 원인을 알면 평생 그런 약을 먹을 필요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증상에 익숙해진, 치료에 익숙해져 있는 것인데, 결국 이 기능의학이라는 거, 저희가 하고 있는 것들은 어, 그 원인을 찾아서 그런 약도 복용하지 않고 어, 치료가 될 수 있는 그런 해법을 어, 찾고 있는 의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막 불이 났을 때 불 나고 나서 이렇게 물로 끄는 거랑 애초에 불 안 나게 하는 거랑 그거런 의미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중요하죠. 네네네네.
왜 증상은 같은데 병원을 어디 가느냐에 따라서 뭐 이건 뭐 때문이다, 이렇게 말이 좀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런 거는 왜 그런 거예요?
아니, 현대의학을 보시면 과가 세분화돼 있다 보니 똑같은 증상을 가지고 어느 과를 가야, 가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환자분도 많고, 또 예를 들어서 안면통이 있고 뭐 두통이 있고 뭐 이렇게 통증이 있을 때 치과를 가면은 치과에서는 이 악관절 장애에 의해서 뭐 어깨 목도 아프다고 표현하기도 할 수도 있고, 신경과를 가면은 또 이제 만성 후두 신경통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통증과 가면은 근, 뭐, 근, 긴장성 두통 뭐 이런 표현을 하듯이 어떤 한 증상 환자의 증상을 가지고 과마다 보는 견해가 다르기 때문에 또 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인보다는 증상을 생각하기 때문에 진단명을 붙여야 된다면 자기 과에 해당되는 그런 진단명을 붙이다 보니 과마다 똑같은 환자임에도 불구하고 병명은 다 다르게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게 현대의학이라는 걸 좀 쉽게 설명하면 과가 좀 세분화되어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럼 이런 부분들이 가지는 장단점이 뭘까요?
뭐 장점을 보면 굉장히 많죠. 의학이 발전되면서 이렇게 마이크로적인 세포 레벨에서 이 깊숙한 어떤 그런 것들을 터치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발견하지 못하는 지금 코로나 사태처럼 그런 코로나가 어, 십구가 무슨 바이러스인지 알고 하기 때문에 대처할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단 인간의 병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몸 전체를 보고 어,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 과가 나눠져서 자기 분야만 보다 보니 결국은 증상 개선시켜주는 치료밖에 할 수 없는 그런 현실이 안타까운 부분이죠. 그러니까 발전된 부분도 있지만 결국은 치료, 난치성 질환을 치료한다는 개념이 됐을 때는 어, 치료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맥락에서 굉장히 부족한 것이 현대의학의 맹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숲과 나무를 보는 게 기능의학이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이게 또 막 미래의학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 음.
이거는 어떤 의학인가요?
이제 기능의학이라는 것은 어, 미국에서 태동을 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집대성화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인데, 근거 중심에 의해서 검사를 통해서 몸 전체의 체내 불균형이 무엇인지를 다 파악을 해서 하는 것으로서 어, 원인 베이스, 그러니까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학문이 미래의학이고 이 기능의학인 것입니다. 현대의학이 어, 증상 개선한다 그러면 그 순간은 증상이 개선되니까 환자분이 좋을 수는 있으나 지속적으로 병이 낫지 않고 오래 가고 또 그러다 보면은 더욱더 다른 문제점이 이야기되는데, 이거는 그런 증상보다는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걸릴지 모르지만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때문에 건강한 삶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학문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의학에서는 보통 우리가 뭐 병에 걸렸냐, 안 걸렸냐 이런 식으로 이분법적으로 좀 나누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책을 보니까 기능의학에서는 이 질병을 좀 세분화시켜서 단계로 나눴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그 부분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어, 현대의학에서는 우리가 검사를 하잖아요. 혈액검사 같은 거 하면은 정상입니다, 뭐 조금 비정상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정상인 사람이 바로 병으로 될 수는 없어요.
네.
거기서 우리가 현대의학에서 가장 빠진 부분이 뭐냐면, 정상인 사람이 병적인 상태로 갈 이 중간 단계, 즉 세포 레벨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변화가 있습니다. 그 다양한 변화가 있다가 도저히 한가할 수 없을 때 병적인 상태가 되는 거거든요. 이 중간 단계를 우리가 세포 레벨에서 미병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기능의학은 그래서 정상, 미병 상태, 병적인 상태, 이 세 가지로 어, 질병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게 미병은 처음 들어보는데 미병은 어떤 걸 의미하는 거예요?
네네네. 어떤 통증이든 불편함이 있을 때 병원을 갔는데 검사했는데 아무 이상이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본인은 증상으로 불편함이 굉장히 많은 것이죠. 그러니까 환자는 아픈데 검사상으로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안심을 하지만 내심 조금 의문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세포 레벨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생체 리듬의 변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화학적인 변화부터 시작을 해서 이 대사의 문제라든가 이런 어떤 면역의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체내고 쌓이고 쌓이다가 결국은 못 견뎠을 때 병으로 이완이 되는데, 그 중간 단계를 우리가 미병 상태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미병 단계에서 치료하는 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건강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한약도 많이 드시고 뭐 좋다고 하면은 음, 많이 드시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건강검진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건강검진상에서 나오지 않는, 즉 세포 레벨에서 어, 병이 앞으로 당신이 일어날 수 있을까를 미리 예견 예측이 가능하다면 그것을 치료한다 그러면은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도 있고 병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경제적 손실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병 이전 단계 상태인 미병 상태에서 어, 본인이 치료를 받고 노력을 하신다면 훨씬 더 백 세 사는데 도움이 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장점이 많은 것이죠.
그러면 일반인들이 본인이 미병 상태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 뭔가요?
실은 그 기능학 설문, 미병 설문지가 있으세요. 그 설문지를 보면 본인이 알 수가 있는데, 더 정확한 방법은 기능학 혈액 검사를 하면 미병 상태인지 병적인 상태인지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검사가 있습니다.
아,
그 기능학 혈액 검사를 하시면 됩니다.
<laughs> 간단하네요.
<laughs> 네, 간단합니다.
근데 그 아까 말씀하신 설문 같은 경우는 본인이 셀프로 이렇게 체크를 해보는 건가요?
네네, 설문지, 네네. 체크 가능한, 네네, 셀프 체크 가능한 그런 그 설문 용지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내 몸의 슈퍼닥터를 만나자 첫 번째 챕터 숲을 볼래, 나무를 볼래 이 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내적 치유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